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1월 29일 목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주인들 오늘은 엄청난 소식들이 많습니다 오늘 특별 배당금 우리 주인들 기대하셨을 텐데 드디어 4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정말 좋은 소식이 들렸어요 오늘 이 소식하고요 그 다음에 실적이요 4분기보다 올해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래서 3개년 주저하는 마지막 해라서 배당금이 난리 날것 같다는 소식도 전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3막이 뉴욕 증시는요 불장을 예상하는 패턴이 나왔어요 제가 분석 다 끝내놨고요 그리스 대 코스피는 2월 달에 5300 포인트 예상. 하는데, 삼성전자 최소 목표가가 16만원에서 24만원이 나오는데요. 16만원은 이미 도착했고, 24만원이 다음 정거장이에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30만원 간다는 분석도 나왔는데요. 오늘 이 소식들을 들으셔야 조정이 와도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받아나갈 수 있어요. 목표가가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1500종목을 다 뒤져가지고 우리 삼성그룹이 최대의 추진 어떤 한 종목을 찾아놨어요. 오늘 1월의 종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먼저 그걸 알려드릴게요. 오늘 실적 발표도 있었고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 왜오전장에 하락했을까 이게 오전장 차트예요 이미 실적 예상치가 나왔었고 선반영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결과가 나왔을 때는 조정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주민들 그리고 1봉을 보시면은 1월 중순부터 상승이 굉장히 세게 나왔기 때문에 음봉을 껴가면서 올라가요 정말 많이 빠져도요 15만원입니다 지금 1봉에 21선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만나면 반등이 굉장히 세게 나오니까 꼭 기억하고 계시고요 오늘 29일 공시가 떴습니다 삼성전자 지난해 4분기 실적이 나왔는데요. 영업이익이 43조 6천11억 원, 전년보다 33.2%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고, 역대 4위를 기록했고요. 올해 실적치는 장난이 아닙니다. 올해는 더 많은 실적을 낼 소식들이 있어요. 4분기 역대급 실적에 5년 만에 1.3조 특별배당을 지급한다는 소식입니다. 한 주당 배당금액은 2024년도 363원에서 2025년도 566원으로 늘어났어요. 2020년 4분기 이후 5년 만에 특별배당이 지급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삼성전자 20만원. 하고 30만 원 간다는 분석을 해 드릴 거예요. 주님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어 주셔야 돼요. 지금 뉴욕 증시 국내 증시 삼성전자가 이 미친 듯이 상승이 가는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완성했어요. 삼각수령 완성하고 밑에서는 매수가 엄청 붙습니다. 이전에 고점을 뚫고 전에 상승했던 길이만큼 상승하는 엄청난 패턴인데요. 삼성전자가 정말 기대되는 이유는 지금 현재 뉴욕 증시가 이 패턴이 나왔다는 거예요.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 완성. S&P 500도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을 완성했어요. 상막이 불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현재 완벽하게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 을 완성했고요. 이전에 고점을 뚫고 날아가고 있죠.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고 했을 때 기간이 2월 말이 됩니다. 16만 원을 훨씬 넘어가고요. 증권사들 분석이랑 합산을 해 보면 16만 원에서 24만 원이 나와요. 그래서 2월 안에 목표가를 유추해 볼수 있고요. 이게 확률이 더 높아야 되는데요. 코스피도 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완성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전에 고점을 뚫고 날아가고 있는데요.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고 했을 때 똑같이 기간 2월 말이 나오고요. 코스피 5,300이 예측돼요. 예시가 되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 주 이 잘하시는 종목이에요. 우리 고객사 이제 A I 반도체에 대장 엔비디아 차트도 이 어센딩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온 후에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걸볼수 있고요. 지금 현재 국내 증시 삼성전자는 이쯤 되는 걸로 보여져요. 2월 말 삼성전자가 이쯤에서 올라왔을 때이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3월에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조정장이 올 수도 있고요. 2월 말까지 먹거리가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조정이 오면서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하늘 꼭대기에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삼성전자는 2월 말까지 먹거리가 충분히 남아 있고요. 3월에는 좀 조심하시자. 하지 만 그게 끝이 아니라 조정 시에 또 받는다면 우리는 수익도 내고 좋은 매수가를 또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삼성전자 30만 원 가는 이야기인데요. 이전에 우리 주임들이 가장 좋아할 소식 배당금 이야기부터 해드리고요. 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더 집중해주세요. 우리 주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소식일 텐데요. 3년 전 2024년도 1월 31일 기사에요. 이때 삼성전자는요 3개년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24년부터 26년 올해 마지막 해고요. 3년간 발생하는 이년 현금 흐름의 50%를 환원 하겠다 이런 주중환원 정책을 발표 했는데요 그럼 올해 배당금이 얼마나 될 것인가 궁금하시죠 배당금은 실적이 중요한데요 작년 25년도 4분기 실적이 20조원을 돌파했습니다 대단한 기록이고 한국 최초라는 수식어가 붙었어요 이 실적을 바탕 으로 올해 분기별 실적을 예측해 보면 30조원이 나오고요 1년으로 치면 120조가 나와요 그러면 지금 현재 삼성전자 주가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앞으로 더 올라가야 맞는 거고 야 그럼 배당금이 얼마나 될까 궁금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배당 규모는 얼마예요 이번 연도가 주주하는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일단 정말 기대가 된다. 이건 확실하고요. 예측치가 나왔는데 놀라지 마세요. 올해 순이익 추정이 90조에서 110조 원이 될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왔는데 이 중에서 50%를 주주하는 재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 중에서 절반이 40조 원, 50조 원이 책정이 되고요. 이게 주주하는 재원으로 활용될 텐데 이를 전에 현금으로 배당할 경우 배당 수익률이요 놀라지 마세요 5에서 6%가 나옵니다. 기껏해야 배당률이 1%밖에 안 됐는데 야 이렇게나 된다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꼭 이렇게 되지 않 더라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올해다 주인님들이 좋을 소식이죠. 지금부터는요 더 집중해주세요. 삼성전자 30만 원 가는 분석 그리고 1월에 절대로 놓쳐선 안 돼. 삼성그룹이 최대 주지나 어떤 종목 하나를 제 밤을 새서 찾아놨어요. 오늘 선물로 그 종목을 소개시켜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더더더 집중해주세요. 지금부터 삼성전자 30만 원 가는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먼저 반도체 섹터는요 슈퍼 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지금. 지금 삼성전자의 실적은 디렉 가격상승해 있어요. 그래서 슈퍼 사이클 진입된 것도 있고 앞으로 3년간은요 반도체 섹터는 걱정 없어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실적이 2028년도에 정점을 찍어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2000년도부터 지금 현재 평행 채널이 생겼고 25년간 우상향하고 있어요. 앞으로의 25년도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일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자리죠. 올해 이 자리가 20만원이고요. 3년도에는 30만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부터 26년도에는 삼성전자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삼성그룹 전체가 좋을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끝까지 놓치지 않고 봐주신 우리 주인들. 선물로 삼성그룹이 최대주 주인 어떤 종목 한 종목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2년도에이두 종목만 살펴보시면 우리 주인들 행복해지실 겁니다. 지금부터는 더더더 집중해주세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삼성의 호재거리가 너무나 많은데요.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주인들께 선물 하나 드릴게요. 제가 우리 주인들께 꼭 보셔야 될 종목 하나를 추천드린다고 했죠. 주인들 제가 차트 좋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종목 찾느라고 며칠 밤을 샜습니다. 1,500 종목을 다 뒤져서 찾았어요. 빨리 이 종목부터 보셔야 될것 같아서 이게 바로 우리 주인들 시드와 연결되는 거라. 그래도 우리 주인들 돈 버는 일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고 호재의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 종목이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요. 삼성과 연관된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팩토리 핵심인 AI 소프트웨어 관련 주이고요. 제가 아무 종목이나 알려줄 수 없죠. 왜냐하면 적어도 상장 폐지될 종목은 알려드리면 안 되죠. 거래 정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려면 어느 정도의 시총은 돼야 되고, 일단 적자 없어야죠. 5년간 흑자에다가 실적 추이를 보시면 5년간 폭풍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과 연관된 오픈 AI 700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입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단기간에 100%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번개 차트란 얘기예요. 이 번개 차트가 나온 이후에 이 바닥에서는요. 상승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100% 상승할 걸 예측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요. 여러분들 2년 만에 만날 수 있는 종목이라 놓치면 그냥 끝입니다. 그리고 이미 올라갔을 때는 수익률이 좋지 않아요. 삼성전자도요. 5만 원에 잡았어야 지금 현재 10만 원이니까 수익률이 100% 되는 거죠. 그 바닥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님들 이거 비교해서 보세요. 삼성전자 왼쪽에 번개 차트 나온 후에 바닥 매집 후에 5만 원에서 10만 원100% 상승했죠. 그래서 정 정말 쌍둥이처럼 닮아 있어요. 오른쪽에 제가 찾은 종목. 지금 번개 차트 나왔죠? 하단에서 매집 중이죠. 이 5만 원 자리에서 매집했던 구간 정말 똑같이 생겼죠? 단기간에 100% 상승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예요. 야 이걸 어떻게 안 봅니까? 그래서 우리의 주임들께 선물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고민되는 부분이 재방송은 만명 이상의 주임들이 볼 때가 많거든요. 그 많은 주임들이 재방송 보시면 한꺼번에 몰리면 이게 물량이 해결이 될까? 아, 그래 매집이 깨질 거 아닙니까? 고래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을 텐데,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망칠 수는 없죠. 그래서 고민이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아 주님들 이게 갈 것도 안 갈까봐 지금 조만간에 올라갈 것 같아요. 빠르게 보셔야 될텐데 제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바닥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010-6504-557이 제 번호거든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님들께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주임도 귀찮고 저도 귀찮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좋으면 귀찮더라도 제가 주님들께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주님들은 종목명 받아보시고요 각자가 알아서 받는 즉시 살펴보셔 가지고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뱉어남은 여러분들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 2026년도는 삼성의 시대입니다 삼성만 무두면 올라가요 제가 이종목 정말 기대되고 진짜 1500종목을 다 뒤져서 찾았기 때문에 차트 분석했지요 기업 분석했지요 아 지금 바로 그냥 기업 분석 들려드릴게요 진짜 놀라지 마세요 주민들 아 이기업은 기업 분석 했을 때도 너무 좋아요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 영업이익률이 10.83%예요. 실적 추이를 보시면 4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지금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에이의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동행하는 종목이에요. 지금 데이터센터 AI 플랫폼 공동 개발하고 있다고 해요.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해봤을 때 이만한 종목, 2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이 바닥에 있는 종목, 삼성그룹이 묻은 종목, 안볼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6 5 0 4의 557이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한해서 제가 무료로 이종목명 빠르게 주주님들께 보내드릴테니까요. 잘 한번 살펴보시고 우리 주님들의 시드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삼성전자는 호재거리가 너무나 많아요. 오픈 a i 스타게이트 700조짜리 프로젝트가 있죠. 지금 현재 엔비드의 HBM3는 납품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026년도부터 HBM4를 납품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디렘 가격의 상승으로 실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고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빨리 돌아왔고요. 거기에 우리 파운드리 부분을 제일 걱정 했었는데 이 TSMC가 독점을 하고 있거든요. 점유율이 71%나 됩니다. TSMC가 삼성의 제일 고민되는 부분이 이 파운드리 부분이에요. 이것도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CEO가 해결해줬습니다. 삼성은 테슬라 AI 칩 생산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 그래서 이 파운드리 부분을 테슬라가 많이 해결을 해주었는데 테슬라 AI 칩 라인업을 살펴보시면 AI4와 AI6 이 부분을 삼성전자가 맡아서 하고 있었고요. 또 좋은 소식은 뭐냐면 AI5 부분을 TSMC가 독점하기로 했는데 공동생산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해결됐고, 그리고 지금 앞으로 대한민국이 준비하는 게 AI 팩토리인데요. 지금 삼성을 주축으로 하는 대기업들이 모두가 이걸 준비하고 있어요. AI 팩토리라는 것은 AI가 스스로 생각하고 제안하는 스마트 공장 을 말하는데 이게 모든 섹터에 해당되는 거예요. 지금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이와 관련된 모든 기업들이 동반 상승 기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 AI 팩토리 예를 들어 보면 뭐 삼성전자, 원익 IPS, 레인보우 로보시스 로봇 관련주 부품 FST, 삼성과 관련된 종목들은요 다 올랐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정말 노릴 종목들이 많은데 이 종목들이요. 이 부분이 제일 많이 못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삼성그룹이 최대의 주진 어떤 종목을 찾아낸 거예요. 다들 많이 올랐으니까 저점 잡아서 크게 수익 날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찾은 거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찾은 거 아니겠습니까? AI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수 있고 가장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지금 AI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그 중에서 삼성그룹이 최대의 주진 이 종목. 잘 한번 살펴보셔 가지고 주님들 이 종목으로 정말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다. 이 바램을 갖고 있고요. 6504의 557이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주주님들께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그냥 순서대로 그냥 보내드릴게요. 뭐 아침이든 밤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으니까 문자 주시는 대로 제가 보이는 대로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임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주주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래 선장이었습니다.